새해가 시작한 지 243일째 8월 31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올바른 소리 정음입니다. 얼라는 큰나이다. 우리말로는 하나, 한나라면 큰나를 뜻한다. 이 큰나는 얼라로 하늘님 아버지와 하나이다. 큰나에는 재나란 없다. 재나란 나의 성질인데 나의 성미가 다르다고 해서 나를 매기게 된다. 그 성미라는 것이 무엇인가? 맛에 들려 붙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닌가? 떡을 좋아하느냐? 술을 좋아하느냐? 짜게 먹느냐? 싱겁게 먹느냐? 이것을 가지고 개성이라고 해서 한이 있겠는가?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그런 것이 참나가 아니다. 큰 나에는 그런 재나가 없어 무아이다. 공자도 내 뜻을 꼭 이루어야 하겠다는 의필고의 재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했다. 내 의견, 내 기필, 내 고집에 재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하늘님 아버지와 같이 온전한 나, 곧 하늘님의 얼이 주관하는 나가 큰 나요, 얼라요, 참나이다. 시청자 여러분, 2021년 올해는 코로나19와 AI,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ABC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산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